얘들아 안녕? 난 이 동네에서 가장 부자인 핑맨이라고 해. 여긴 내 화장실이야. 막똥을 싸고 나왔어.
녹차 주스 꿀꺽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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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녹차 주스 꿀꺽 꿀꺽 꿀꺽.
이건 내가 어제 그린 그림이야. 똥 싸면서 그렸어.
레드 와인 꿀꺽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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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꿀꺽.
이건 내 똥이야.
녹차 주스 꿀꺽 꿀꺽 꿀꺽.
이건 my car야. My car. 따르릉 따르릉 비켜가세요. 자전거가 나갑니다. 따르르르릉.
Oh my god! 너 내가 누군지 알아!
내 수기를 하지. 난 기타리스트다. 낭자, 저 빛나는 태양이 보이시오? 나의 뜨거운 심장이오.
가자! 밝은 미래로! 핫둘! 핫둘! 달려나가자! 내 손을 잡고 모두 밝은 미래로 날 따라와!
모든 사람들이 no라고 외칠 때 난 홀로 SS501을 외친다. 흰 청과 바람만 있으면 어디든지 갈 수 있어. 넌 날 미쳤다고 생각하겠지? 난 바지에 똥 쌌다. 네가 날 상대하겠다고? 그래, 덤벼봐. 아니, 말하고 있잖아. 공기 흐름을 느낀다. 잠깐만, 공기 흐름을 느끼면 마치 춤을 추듯이.
어떻게 그렇게 험한 말을 입에 담을 수 있어, 이 개자식아!
어? 리무진이다. 율타가? 난난나. 뭐야 이거? 안녕하세요. 아리따운 여성. 아리따운 여성분들? 아.
오라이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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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밑으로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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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좀 더 좀 더 좀 더 좀 더 좀 더 좀 더 더 더 더 더 앞으로 앞으로 앞으로. 오라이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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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밑으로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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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더 더 더 더 더 더 더 더 더 좀만 더 좀만 더 진짜 좀만 더.
아! 아!
아니 아니 아니.
아!
오라이 오라이 일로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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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일로.
오, 오.
오라이 오라이 이쪽으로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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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밑으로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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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좀 더. 그렇지 걸었다 걸었다 걸었다. 형님 터졌나요 설마?
아!
형님 포기하지 마십시오.
넌 잠을 잤겠지만 난 잠을 안 잤단다. 야, 이거 타. 간다.
어디요?
흐앗! 짠! 와!
리얼!
빨리 타.
하마 오빠 멋있다. 오빠 탈 수 있는 거 맞아?
왜 못하니?
탈 수 있는 거 맞냐니까.
아, 잠깐만.
개인 차량이라 탈 수 없. 싸가지 없는 것들. 길을 잃었어요. 아야.
왜? 왜 그러는 거야?
이거 탈 수 있는 거 맞아요?
어.
같이 안 타지는데 이거?
1인용이니 이거 설마?
형님 혹시 설마 지금 다른 사람 못 타게 하는 거 아니에요?
아니야, 다 타게 해놨어.
됐다. 오. 님?
알았어, 알았어. 짱나게 하지 마.
네. 자, 밑으로, 밑으로! 밑으로! 좀 더! 좀 더! 앞으로, 앞으로, 앞으로! 밑으로, 앞으로, 앞으로, 앞으로! 자, 좀 더, 좀 더, 좀 더 밑에, 좀 더 밑에, 좀 더 밑에, 좀 더 밑에, 좀 더 밑에.
으아!
밑으로, 밑으로, 밑으로! 밑으로, 밑으로! 앞으로, 앞으로, 앞으로!
됐어, 됐어.
그렇지, 그렇지. 좀만, 좀만, 좀 더, 좀 더, 좀 더, 좀 더, 좀 더, 좀 더 밑으로, 밑으로! 진짜 조금만 밑으로!
으아!
자, 카고마 하나 더 나왔다. 나 저거 타고 갈래. 제가 한번 도전해볼게요.
안 해. <laughs> 아, 존나 짜증나네, 진짜. 뭐야! 뭐야, 이거!
왜요?
뭐야, 이거!
왜?
나 맵 밖으로 나가고 있어. 우와! 우와!